하나 둘 시
요렇게 귀여운 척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지대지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 와 있냐면 여러분들 한강에 와 있습니다. 왜 한강에 와 있냐면 오늘 몰카를 해보려고 이곳에 왔어요. 누구 몰카를 해볼 것이냐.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여름에
비 오나? 비...
저한테 물벼락 몰카를 했었던 우리 욜로코믹스 선배님들한테 제가 오늘 역몰카를 하기 위해 이 한강에 왔는데, 이 한강이 어, 진영 선배님 집 앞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낚시 컨텐츠 있잖아요. 낚시 컨텐츠를 자문을 구한다고 해서 여기로 유인을 해서, 또 배경도 너무 좋잖아, 그쵸? 자, 유인을 해서 잠시 화장실에 가는 척하고 제가 이 위에서 물을 이렇게 살짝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그냥 또 그냥 물 뿌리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얼음물. 나는야 독한 여자. 자, 얼음물. 이 추운 날 진영 선배님한테 얼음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성공! 합시다! 할게요! 고! 자, 여기다가 아, 자, 이걸 뿌릴 거예요. 암지 암지차. Hi 선배님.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욜로박입니다. 열랄랄랄랄랄라.
제가 왜 이곳에 왔냐면 또 선배님이 또 한강 앞에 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집 앞에까지 웬일이야. 아, 낚시 컨텐츠 찍는다 그랬지.
웬? 네, 이 낚시 컨텐츠 딱 하기 좋은 곳 아닙니까?
아, 여기가 낚시를 평소에도 많이 하긴 하죠.
네.
여기 한강에서 그냥 이렇게 찍는 거야?
저요? 네, 한강에서 저기 또 제가 아까 또 미리 와가지고 좀 봐놨거든요. 좀 낚시 그 찍기 좀 좋은 곳을. 일로, 네, 일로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 밑에서 찍자고? 여기?
네.
재훈 재훈 편은 제가 봤어요, 낚시 컨텐츠.
보셨나요? 어떠셨나요? 생 인터뷰였는데 그래도 선배님은 또 선배님이니까 또 배경을 제가 신경을 써서.
아, 너무 생, 인터, 생 인터뷰라 그냥 진짜 낚시에 관한 그런 정보들은 없고 그냥 진짜 생짜에 그냥 재훈 재훈 인터뷰 아니었나요, 그거?
이것 봐. 그쵸, 뭐 재훈재훈 인터, 재훈재훈을 만나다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여러분 그래도 이제 해지 이제 낚시를 이제 또 시작한다고 하니까 많이들 그 애청해 주시고, 네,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배님 많이 추우신 것 같은데 콧물이랑 자꾸 입 주변에 이렇게 어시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추위를 사실 몰라? 어, 추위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저는.
<laughs> 아, 추위를 모르는 남자, 오늘 강한 남자 욜로로랑 함께합니다.
네, 강한 남자!
자, 선배님, 저는 저기 제가 잡아놓은 데 있거든요.
열랄랄랄랄랄랄랄랄.
저기 서시면은 제가 네, 여기서 딱 찍으려고요.
여기서 찍을 거야? 어.
여기가 좋더라고요. 자, 가겠습니다, 선배님. 에, 에, 거기 조금만 더. 어, 멋있다. 아, 멋있다, 욜로박 선배.
열로!
욜로.
다리 밑에서 나 때리려 그러는 거야?
아, 왜, 아유, 또 말씀 그렇게 하세요, 선배님.
자, 됐습니다. 아, 이제 인터뷰, 인터뷰. 자, 이제, 와, 너무 춥다. 미치겠어.
여기서 근데 뭐 아무 그냥 그거 없이 진짜 생짜네. 뭘 이렇게 던지거나 해야지.
어? 아, 맞네.
아니
낚싯대 두고.
낚싯대, 낚싯대가 있어?
있어. 아, 샀죠, 선배님. 아, 있어, 샀죠.
낚싯대 있어? 아, 그래?
선배님, 저, 저, 창, 창 한 번만.
그래? 그래, 알았어.
추워, 추우니까 여기, 여기. 갔다 올게요, 선배님. 빨리.
어.
아.
어? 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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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우, 시원해! 아우! 아, 아이씨! 야, 맞방에 뭐가 맞은 것 같은, 아, 아이씨, 뭐야, 이거 뭐 얼음. 잠깐, 아니, 잠깐, 야, 맞방에 뭐가 맞았어. 아이씨, 뭐야.
자, 오늘의 컨텐츠 끝입니다. 끝입니다.
야, 뭐야, 이게. 아니, 낚시 컨텐츠가 나를 낚는 컨텐츠였어?
선배님을 낚는 컨텐츠였죠.
아이씨. 아, 그래서, 아, 제가 그 요즘에 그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정신 차리고 살으라고 <laughs> 아, 또 이렇게 아, 시원하게.
잠시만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야, 어떠세요?
아, 진짜 너무 시원하고.
아, 잠깐만.
아, 네. 저 <laughs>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은 알고 있었지만 하필 이런, 이런, 지금 몇 대야. 하지만 이게 제 업보라고 생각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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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 잠깐만요.
네.
여기가 닭살이 엄청, 괜찮아요, 선배님?
<laughs> 아이씨, 잠깐만. 아니, 근데.
아, 이제 그러면 낚시 컨텐츠 다 찍으시죠, 이 상태에서.
그래?
아.
어우. 너도 대단하다. <laughs>
뭘 대단해요, 선배님 후배인걸요?
얘가, 얘. 저 아니에요. 어, 어, 어.
제가 그렇게 당했는데 저도 그렇게 해야죠.
야, 지금 얼어, 야, 얼어가고 있는, 야, 얼었어.
어, 진짜 얼었어.
<laughs> 네, 이래서 사람은 좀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 오늘 느껴. 여러분들, 해지대지. 예, 여러, 해지, 아, 아이씨. 잠깐만, 입 좀 풀고, 아, 아.
자, 여러분들, <laughs> 해지돼지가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얼음물 몰카를 준비했는데, 네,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 왜냐면 제가 먼저 물벼락 몰카를 했기 때문에 언젠가는 <laughs> 당할 날이 있겠다 했는데 그게 오늘이었네요.
아, 이열로 성공!
열로.
잠깐만요. 충호 선배는 어디?
충호는 이따가 오긴 오는데 우리.
어요?
야, 그리고 물은 충호가 뿌렸는데 왜 나한테 뿌리냐?
어? 잠깐만. 지금 온 김에 충호 선배도 하나 하고 갈까요?
충호도 해라.
진짜로? 그럼 충호 선배 어디로?
충호 해라. 충호 뿌려라. 아, 전화?
아, 지금 전화 한번 해보면 안 돼요? 네.
야, 이것 좀 벗어봐. <laughs> 야, 어디야?
가고 있어.
얼마 걸릴 것 같아?
너 차 안 막히면 사십 분?
아, 그래? 알겠어. 그러면 빨리 와. 거의 올 때쯤 연락해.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길로 유인을 못하니까 선배님 집으로 오는 거잖아요.
어, 어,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 가자.
선배님 그럼 빨리 집으로 가, 가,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옷 갈아입고 준비해야겠다. 추워.
<laughs>
아,
어. 참 말끔해지셨네요.
아, 행복해. <laughs> 이제.
<laughs> 따뜻한가요? 자, 염해요 선배님.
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충호 선배님 오- 언제 온대요? 이제 거의 한 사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추워? 아니, 올 때 됐어, 올 때.
선배님 오, 오면은 카메라를 여기다 설치하고 제가 저기 뒤에서 숨어 있다가 선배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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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쪽, 이쪽, 가, 어차피 이쪽에 차 대면은 내가 밥 먹으러 가자고 저쪽으로 갈 테니까, 네가 갈 때 숨어 있다가 충호 오고 갈 때 충호를 부른 다음에 냅다 뿌려버려.
제일 신났어.
<laughs> 제대로, 야, 제대로 뿌려야 돼, 제대로.
맞아, 나한테 물 뿌린 사람 충호 선배였지.
충호가 너한테 뿌렸다.
열어.
<laughs> 열로. 이쪽, 그, 뭐야, 너 주차하는데 그쪽에다 차 대. 걸어가지 뭐, 슬슬. 아.
이렇게 행복한다고요?
온다, 온다, 온다. 이제 거의 다 왔다. 빨리 준비해야 돼.
아, 알겠어요. 그럼 이거.
열랄랄랄랄랄랄라 와구만.
열레리!
열랄랄랄랄랄라 와구만. 야, 오늘 추니까. 야, 오늘 추니까 뭐 따뜻한 거 마시러 가자. 아, 따뜻한 거 먹으러 가자.
뭐 땡긴 거 있어?
국물, 국물.
국물?
응. 가자, 가자.
교동 갈까 그러면?
교동?
교동. 어, 근데 왜 이렇게 추웠어 갑자기?
어우.
이거 뭐야, 차! 뭐야, 차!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뭐냐고! 아! 이거 뭐야, 내가 복수, 물벼락 복수한 거 아니야? 맞지?
열라 열라.
아, 씨.
아,
아.
이거 하려고 여기 언제 와 있었던 거야 또?
<laughs>
저 지현 선배 한번 하고 선배 한번 하고
했어?
나 아까 제대로 당했어. 어.
제대로 당했어요.
나 한강에서 당했다.
언제 당했어?
한강에서. 뭐 낚시 콘텐츠 찍으러 온다고 해서 나 거의 유인하더니 나한테 물 뿌렸다고.
아, 형 했어?
어.
했어요.
그럼 됐어? <laughs> 그럼 됐어? 아이씨.
아,
야, 여기는 좀 덜 추운 느낌이야.
그러니까 한강 엄청 추웠어.
한강으로 가야지. 바람 장난 아니라고.
아, 그냥 나 팬티 다 젖었는데?
이야.
형 옷 그거 빌려줘.
<laughs> 내가
옷 좀 빌려줘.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뭐.
아이, 싫어.
당황해 하다가 선배님도 같이 했다고 하니까 엄청 좋아하시네요.
어, 이 형 당하면 상관없어.
싫어.
아, 상관없어요.
내 거 안 빌려줄 거야.
선배님, 이게 뭐였냐면 그때 물벼락 하신 거 있잖아요.
어. 어.
그거 복수한 겁니다.
그랬어?
이 추운 날 저는 그냥 물이 아닌 얼음물로.
아, 시원해. 어, 좋아.
시원하십니까?
어.
정신 바짝 차려주십니까?
어, 어, 혜지 건들면 안 되겠다, 야. 와.
야.
깜짝 놀랐다, 야. 와. 예라이.
욜로.
얄러.
안녕.
안녕.
아니야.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